그리고 약간 찢어, 진짜 찢어지는, 살같이 찢어지는 느낌이 드는 예쁜 다리를 만들려면 어디를 먼저 봐주셔야 할까요? 발바닥, 우리 족을 좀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는 발을요, 가볍게 가실 건데 이렇게 왼다리 앞으로 뻗으시고 오른발을 허벅지 위에 올려서 약간 이렇게 찢어보세요. 앞뒤로도 한번 찢어보시고, 사실 발을 이렇게까지 풀어갈 일이 없죠. 기분 좋게. 발가락을 잘 쓰셔야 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는 아치를 잘 만들기 위해서이기도 해요. 쭉쭉 찢어보시다가 손가락, 내 발이니까 깍지를 껴서 꾹 한번 눌러주세요. 이게 좀 아파요. 아파요. 그 옛날에 주리를 트는 느낌이 이랬을까 싶죠. 두 발을 바닥에 나란하게 접지를 해보시고 이렇게 바닥을 한번 꼬집듯이 가보시면 풀어낸 쪽이 확실히 힘이 조금 더 쫀쫀하게 잘 들어가고, 롤바를 이용해서 분마기완을 한번 가보실 거예요. 힘을 주시고 발가락 끝에서부터 발 중간을 지나 뒤꿈치까지 전체에 힘을 실어서 꾹꾹꾹 눌러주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, 족이 무너지면 그 위에 있는 발목과 경골, 비골에도 영향이 미쳐서 무릎이 많이 아프시겠죠? 꾹꾹 눌러주시면서 발 전체적으로 한번 풀어주시고,